다 네 거야. 모든 게 다 네 거야. 그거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.
하냐 안 하냐 차이지 얼마나 열심히 하냐 열심히 안 하냐 차이도 아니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열심히 할 생각을 하지 말라니까. 열심히 하시면 안 돼. 열심히 하지 말고 그냥 하면 돼요. 왜? 이 세상의 90%는 열심히 안 하는 거야. 지나가는 사람들이 직장인이지, 직장인. 쟤 열심히 안 해요. 난 지금 웃자고 하는 얘기처럼 들리겠지만 내가 사회생활하면서 첫 번째 깨달은 게 이거야. 아, 사람들은 열심히 안 하는구나. 그래서 경쟁자가 없구나. 여러분이 생각할 때 여러분이 모든 사람이 다 경쟁자일 것 같잖아. 내가 지금 여러분한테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20대 딱 올라와가지고 여러분 한번 가봐. 회사에 가보라고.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없어. 그래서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. 그 사람들만의 리그가 따로 있다고. 정말 사회는 그렇게 돼. 공부 똑같은 거야. 그 위너스 클럽 들어가는 애들이 열심히 한 게 아니라니까. 그냥 한 거야. 하라 그래서.